10년 이상 표류한 DL이앤씨의 초대형 개발 프로젝트 오산 랜드마크가 여전히 본격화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개발을 맡은 자회사는 불어난 금융비용 탓에 완전자본잠식에 빠졌음에도 DL이앤씨가 존속을 위해 계속해서 자금을 투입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DL이앤씨는 지난 21일 이사회를 통해 자회사 오산 랜드마크 프로젝트에 대한 110억 원 대여를 의결했습니다. 해당 이사회에서는 100억 원 미만 대여금 총 216억 원의 만기 연장건도 별도 안건으로 처리했습니다. 회사는 지난 3월에도 오산 랜드마크 프로젝트에 대한 사업비 대여금 1975억 원의 만기를 연장했습니다. 이날까지 DL이앤씨가 오산 랜드마크 프로젝트에게 빌려준 대여금 총액은 6,130억 원에 달합니다. 오산 랜드마크 프로젝트는 설립 당시부터 완전자본잠식 상태였습니다. 지난 2010년 별도 기준 회사의 자본총계는 38억 원, 부채총계는 1,100억 원이었고 2011년부터 현재까지 자본총계는 줄곧 마이너스를 기록 중입니다. 지난해 별도 기준 자본총계는 마이너스 4,561억 원, 부채총계는 8,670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개발 사업이 사실상 멈춰있는 개점휴업 상태인 동시에 매년 DL이앤씨 등으로부터 대규모 차입을 진행한 탓에 금융비용 지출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기준 오산 랜드마크 프로젝트의 부채 총계는 8,670억 원인데 이 중 단기 차입금이 7,053억 원, 미지급 비용이 1,617억 원입니다. 계속된 차입의 금융비용은 매년 불어나며 지난 2022년 별도 기준 이자 비용은 299억 원, 지난해에는 328억 원이 지출됐습니다. 이에 2022년 506억 원, 2023년 641억 원의 당기순손실이 기록됐습니다. DL이앤씨 관계자는 아이비토마토와의 인터뷰에서 6천억 원 이상의 자금이 장기간 투입돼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당사는 충분한 현금을 보유하고 있는 데다 매우 안정적인 재무건전성을 갖추고 있다라며 향후 개발이 본격화할 경우 투입자금 이상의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